자, 이번 문제는 직선의 방정식에 관한 문제인데요. 자, 그래프가 주어져 있지 않고 조건으로 주어진 경우이다. 자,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그래프를 좀 그려봐야 되겠죠. 그래프를 좀 그려보시고 어떤 상황인지 파악을 하신 다음에 문제를 풀어주셔야 되는데요. 자, 문제에서 한번 보시면 y는 kx, y는 mx에 대해서 k는 3m이 성립한다라고 했는데 지금 미지수가 많이 주어져 있단 말이야. 맞지? 자, 그런데 이렇게 미지수가 주어져 있는 경우는 그 미지수의 범위가 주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서 보니까 미지수 k가 양수라는 조건이 주어져 있네요. 양수라는 조건이 주어져 있어서 그나마 조금 간단하게 풀 수 있겠더라. 자, 그런데 k는 3m이라고 했으니까 k가 3m보다, 그러니까 m보다는 크게 되겠죠. 자, 기울기가 더 크다는 얘기야. 자, 그렇다면 k는 3, y는 kx는 어떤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질 거냐면 뭐 이렇게 그려지겠지. Y는 kx다. 뭐 이렇게 그려지겠네. 맞죠? 네. Y는 kx, 얘가 y는 kx라면 y는 mx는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겠어요? 뭐 여기에서 이렇게 조금 더 기울기가 낮게 그려지겠다. 뭐 3m이라고 했으니까 그거 이용해서 우리가 풀어주셔도 되는데, 자, 그러면 조금 더 정확하게 그려볼까요? 자, 우선 k가 m의 3배라 그랬으니까 대략적으로 보시면 대략 여기 요 정도 여기를 지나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그래프를 이렇게 그릴 수 있겠더라. 맞지? 대략적으로 그린 거고요. 자, 그래프를 조금 원점 진하게 옮겨 볼게요. 원점 진하게 옮기자. 이렇게? 왜 이게 안 움직이지? 이렇게. 얘가 옮기는 거를 잘 몰라. 이렇게 했다. 그럼 얘가 지금 뭐가 될 거냐면 얘는 mx죠. 맞지? mx가 되는데, 자, 이렇게 됐을 때 세점 p는 1, k라고 했네. 자, 1, 1이니까 자, x는 1에다가 x는 1 그래프를 그리고 시작을 해야 되겠네요. x는 1. 그러면 여기가 P점이 되겠고요. 얘가 1, k가 되겠고 여기가 Q점이 돼서 1, m이 되네요. 자, 그리고 R점은 1, 0이다. 여기가 R점이 돼서 1, 0이 되는데 원점 O에 대해서 PQR, PQR? 자, 식을 잘못 적었나? POR이네. 여기 지워야겠다. POR.
자, POR이 QOR에 QOR에 QOR의 두 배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야? 그치? 이 각이 이등분 됐다는 뜻이네요. 이등분 됐을 때 양수 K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여기에서 지금 얘가 3대 1이라는 게 주어져 있잖아요. 맞지? 3대 1이라는 게 주어져 있는데 우리가 각의 이등분선의 특징이 뭐가 있냐면 각의 이등분선의 특징은 이게 A 대 B라면 얘 밑변의 B도 몇 대 몇이 된다? 그렇지. A 대 B가 된다. 요것을 알고 있으셔야 되겠다. 요 성질을 알고 있어야지 여기에서 여기 문제에 적용할 수 있겠네요. 자, 봤더니 그렇다면 이 각이 이등분 되는데 그러면 이 밑변이 몇 대 몇이 돼야 되냐면 1대 2가 돼야 되는 얘기야. 왜냐면 얘가 1대 3이니까 얘가 1대 2가 되면 얘가 몇 대 몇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얘도 1대 2가 돼야 되겠더라. 맞지? 1대 2가 된다. 자, 그런데 x는 지금 1이라고 했으니까 이 길이가 1이 되잖아요. 그렇다면 요 길이가 얼마면 된다? 그렇지. b와 같이 2가 되면 되니까 0,0에서 1,k까지의 거리가 두 점 사이 거리가 얼마면 되는 거야? 두 점 사이 거리가 얼마다? 그렇지. 2가 되면 되겠네요. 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쓸 때 뭐 D라고 쓰는데 뭐 여기서 D라고 해도 상관은 없겠죠. 그래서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하는 식을 한번 적어보면, 자, 원점이니까 솔직히 뭐 뺄 이유도 없겠다. 맞지? 1제곱 더하기 K제곱은 얘가 얼마가 된다고요? 2가 돼야 되니까 K제곱이 얼마가 돼야 되니? 그렇지. 이게 루트 4가 돼야 되는 거야. 얘가 4가 돼야 되는 거니까 얘가 3이니까 K가 뿔마 루트 3인데 마이너스 없애야 되겠죠? 왜냐면 양수 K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정답은 양수 K 값은 그렇지, 루트 3이 되겠네요. 자, 이 성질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각 이등분 성질, 옆변의 비가 밑변의 비와 같다.